한서정공 궤도형운반차 구매문의 공일공 삼구사육 이이일구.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물품 한서정공 궤도형 운반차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구미. 판매자 박현수. 엘이디 태양광 충전 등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 엘이디 태양광 충전 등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농업용 다용도 운반차 판매합니다. 자동 덤프, 리프트 기능 됩니다. 궤도형입니다. 궤동형이라 경사 높은 곳도 무난하게 잘 올라가고 높은 지대에서 농사작물 하시는 분에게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과수원수확물, 비료, 퇴비 등등 다용도 운반용으로 사용하시면 아주 편리하고 좋습니다. 궤도 상태 아주 좋고 엔진 시동 잘 걸리고 엔진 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모든 기능 완벽하게 정상작동 잘되는 농업용 운반차입니다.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삼구사육 이이일구. 판매 가격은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농사메카 닷컴이나 관리기 닷컴으로 접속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한서정공 궤도형 운반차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즐거운 쇼핑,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농사메카 닷컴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관리기 닷컴에서 확인하세요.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고농기계 네이버 밴드 에이치티티피 슬래시 슬래시 중고농기계 점 씨오엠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